대관령 순수 양떼목장은 애견 동반이 가능합니다. 하필 가는 날 비가 와서 참으로 화가 나지만 부시에게 새로운 경험을 시켜주고자 방문하였습니다. 주차장에 연결되어 있는 엘베를 타고 1층으로 이동합니다.
가지고 양들은 축사 안에만 있습니다.
아, 네.
축사에서만 먹이셔 관람이 가능하세요. 괜찮으세요?
알겠습니다. 네네.
산책로까지 이용 시 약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날이 좋지 않으니 축사와 대관령 경관이 보이는 곳 정도까지만 가보려 합니다. 부시에겐 우비를 구매하여 입혀주었습니다. 첫 축사에 입장하자 보이는 알파카입니다. 화나면 침 뱉는다고 하니 최대한 심기를 건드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자그마한 토끼들이 있습니다. 출구 쪽엔 아기 염소와 아기 양이 있습니다. 부시 엄마가 염소에게 먹이 주려 하는데 겁내하니 옆에 있던 아이가 와서 알려줍니다. 알파카에게도 먹이를 주어보았습니다. 눈이 정말 크고 입꼬리도 웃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귀여웠습니다. 부시에겐 축사 냄새를 충분히 맡을 수 있게 해준 이후에 동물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시와 조금 닮은 듯 합니다. 부시와 산책을 하다 보면 항상 양 같다라는 말을 자주 듣곤 합니다. 부시와 양이 진짜 닮았나요? 그럼 다음 축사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축사엔 성체인 염소와 양이 반겨주었습니다.
엄마! 이곳엔 염소와 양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부시가 지보다 덩치가 커서 그런지 한없이 작아집니다. 세 번째 축사입니다. 처음 보는 동물들이다 보니 이제 무서운가 봅니다. 양들이 한 번씩 음매 할 때마다 부시가 움찔거립니다. 그리고 대망의 순수 양떼 목장 마스코트. 축사 구경을 마치고 야외로 나오니 비가 오지 않습니다. 날이 맑고 좀 더 시원해졌을 때 초원을 거니는 양과 염소, 알파카를 보며 반려견과 산책하기에 정말 좋은 곳일 듯 합니다. 대관령 순수 양떼목장에서 바라본 대관령의 전경입니다. 가을쯤 부시와 다시 한번 꼭 방문하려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